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제 선생님의 생일.
네. 네. 예, 맞죠. 뭐 제 인간 생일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모든 무당 선생님들은 1년에 한 번, 봄, 가을 두 번 하는 선생님도 있고, 뭐 가을에 한 번 하시는 분, 봄에 하시는 분, 선생님들마다 틀리는데, 제가 작년에는 아마 10월 30일 날 했을 겁니다. 이제 올해는 이번 달 11월, 양력으로 11월 18일 토요일 날, 그때 이제 제 진정맞이 굿 행사를 합니다. 작년에는 정말 많은 분들 오셨어요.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다들 재밌게 좀 많이 좀 챙겨드리지 못해서 또 없지 않아 죄송한 부분도 많고, 또 멀리서까지도 오신 분들도 있고, 미국에서 오신 분들도 있었어요. 미국에. 작년에는 미국에도 오셔가지고 달러 주시고 간 그 달러 받은 거 아직 저 올려놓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11월 18일 날 토요일 날 이 오전 10시부터 제 그 커뮤니티 그 게시판에다가 오늘 그 글을 작성을 올려놨습니다. 뭐 참가, 뭐 오시고 싶은 뭐 그건 자격 요건이 없어요. 그냥 이제 제 구독자고 제 유튜브 한 번을 봤더라도 이 수인당 천무가 이렇게 괜찮다고 생각이 드시면 11월 18일 토요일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참석해 주셔서 또 오시면 또 공수도 들으시고, 또 내년 한 해, 올해 이제 끝나니까 내년 한 해 좋은 기운으로 재수도 받아가시고, 그리고 또 작년과 마찬가지로 또 올해 오시면은 또 제가 이렇게 또 지금부터 이제 부적을 쓰고 있습니다. 오시는 분들 다 또 재수 부적을 또 드리고 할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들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